저는 항상 저 친구들 감사하고 미안하고 복합적인 감정, 안쓰러운 친구.
몰빵전 계속 하다가 집 한 채 날리는 사람도 봤어요.
그 정도예요?
네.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볼링 해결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눌렀더니 어, 웬 두 명이 나와가지고.
현이 형이 안 계시고 채널 주인이 없이 웬 놈 두 명이서 왜 떠들고 있나?
네, 그렇습니다.
아,
하지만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고 상생 결단을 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바로 몰빵전 싱글과 징글의 대결.
제가 얼마나 분노하겠어요.
아 그건 맞죠. 미안해요. 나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이제 당신 혼자 내게 할 거니까 화이팅해요.
가시죠. 파이팅. 어디서 먼저 칠래요? 먼저 칠 거예요?
먼저 하고 싶어요?
먼저 하고 싶어요. 네.
아, 그럼 먼저 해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프레임을 보면 대충 나오는데 스트라이크만 아니면 당연히 이게 직접 보세요.
네, 네. 어우, 뭐야? 야!
스트라이크만 아니면 뭐 해볼만 하다 이런 게 들려서 해버렸어요, 제가. 이게 나예요. 몰빵의 신, 몰빵의 왕자, 몰빵맨.
어우, 회전 더 줬는데? 야, <laughs> 심정이 어때요?
아, 앞에서 똥 싼 거 너무 미안한데. 네.
아, 지금 근데 일 프레임이 입력이 안 됐어요.
치시죠. 다시 치시죠.
일, 네.
한 번 더 하시죠.
그렇죠.
편집자님께서 이미지를 위해서 이 장면을 꼭 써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아, 저 친구가 저렇게 일관된 친구예요.
야, 아, 어, 야,
어, 어, 저, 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날 줄은 몰랐고.
기대했어요.
아, 기대할 만했어요.
이런 상황 수도 없이 많이 겪어봤거든요. 이기는 방법을 알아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오, 뭐야?
어? 그렇지. 이게 너죠?
이 영상이 우리 채널에 올라갔을 때 어떤 반응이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진짜.
아, 저희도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
야,
이런 게 몰빵인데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몰빵전 계속 하다가 집 한 채 날리는 사람도 봤어요.
그 정도예요?
네.
Good shot. 와, 나이스.
레인이 좀 말랐네요.
아, 레인이 말라.
어, 레인이 조금씩 돌고 있다.
드라이해지고 있어요. 아, 돌고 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잘 해야겠죠.
아,
방법과 해답은 잘 몰라요.
아,
잘하면 됩니다.
어? 아, 백업인 줄 알았네.
못 맞췄지롱.
승준이 머릿속 계속 돌고 있다.
아,
머리가 복잡해서 터지기 직전이다. 코마이크 빡빡 채워드릴게요.
어, 감 잡았는데? 야, 아까랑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빠졌네요.
까비!
뒷모습이 위태로워 보여요, 지금.
사람이 많이 작아졌어요, 그 사이에.
그러니까 아까보다.
작은 거인이었는데 그냥 작아요. 아, 나이스.
야, 정확하네요. 어떻게 예상하나요? 거의 동률이에요, 동률.
여기서 한 번 실수하는 쪽에 한 번에 확 미끄러진다. 여기서 한 번 실수하는 쪽에 한 번에 확 미끄러진다.
안도의 표정을 짓고 있는 승글님.
슬슬 예상한 대로 흘러갑니다.
오, 잘 쳤는데? 야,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나 스스로 아름답다고 얘기해줄게. 잘했어, 나.
운이 좋은 사람이 어떻게 치는지 보여드릴게요.
운이 진짜 좋아요, 얘는. 얘는 저는 항상 저 친구한테 감사하고 미안하고 복합적인 감정, 안쓰러운 친구.
지금 많이 위태로워요, 뒷모습이.
어, 잘 갔다.
아, 저
볼링에 이어 보시는 분들이 좀 재밌는 경기를 원하셨을 텐데
아, 그렇죠.
엄청 재밌어요.
그렇죠.
아, 그래요?
지금.
경기력이 너무 떨어져서
아닙니다.
살짝
오!
야,
드라이해졌고요, 레인이. 제 마음도 바삭바삭해졌습니다. 어, 잘 갔다. Good shot.
야, 소갈비 도대체 누가 낼지.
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아웃핀 차로
네네.
누가 한번 얻어 걸려서
네, 에잇, 나인, 텐에서 승부가 날 것 같아요.
저는 영선이 형이 하신 말씀 중에 감명 깊은 말이 있었어요. 어떤 거죠? 나는 박을 때 박을 줄 아는 선수다.
이거를 박으면 이겨야 되는 그 순간, 그걸 박아야 되는 게 진정한 선수예요.
이게 어. 그렇죠. 제가 오늘 박아보겠습니다.
아직 그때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예.
그러면 조금 아껴둘까요?
예. 와,
저는 형의 눈빛을 보고 진심을 알았습니다. 얘가 나한테 기대하는 게 뭘까? 스트라이크구나.
얘가
아니, 아니, 저 형, 형 시점에서 말한 거예요.
아, 아우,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오, 아, 뭐야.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다 웃었어요.
너무 아 정말 내 마음처럼 뭔가 안 되는데
얘가 여섯 게임 만에 내 마음을 이해했네.
너 이런 마음으로 쳤니?
어, 어, 안 되더라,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멘탈을 잡아야 하나요?
와.
저쪽 바깥에 나가서 시원하게 욕 한번 하고. 네. 누가 이렇게 빼주고 그런 거 기대하면 안 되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솔직히 빼주면 좋긴 하죠.
아, 저...
승글징글 채널을 항상 유심히 제가 보면 십 프레임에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더라고요.
맞습니다.
갑자기 가터를 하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기대 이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런 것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너만 몰라요. 오늘.
저는 포기를 몰라요. 끝까지 갑니다, 무조건.
오, 잘 쳤는데? 야,
아시죠? 네. 자,
어, 넘어갔다.
어, 넘어가네, 넘어가네.
넘어갔어.
근데 만약에 빼면은 승부는 징글님한테 지금 기우는 상태예요.
오프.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많이 먹자고요.
누나도 많이 드세요.
네, 처제도 많이 먹고.
네, 많이 드시고.
예. 지금 심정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내 지갑은 내가 지켰다.
아,
저 스스로에 대해서 좀 화가 납니다.
아, 근데 사실 저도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끝까지.
너무 냉정해서.
아이고.
이 승부의 세계가 조금 따뜻한 면도 있으면 좋겠는데 너무 냉정해.
제가
술, 담배보다 나쁜 게 몰빵입니다, 여러분. 이게 나예요. 몰빵의 신, 몰빵의 왕자, 몰빵맨. 아예 하지도 마, 얘들아.
배우지도 마시고 따라하지도 마시고.
<laughs> 숨 막힙니다.
어?
야, 어, 지금 오늘 날씨가 추운데
어, 까비.
땀이
땀이 나네요. 야, 이겼다. 에, 바로 대충 쳐버리네요.
무난하게 치네요.
예. 야,
역전이 가능한가요? 아니면 다치면은
다친다면 모르는 거예요. 예. 아, 이러면 오버죠.
속보입니다.
네네.
네.
다치셔도 지셨습니다.
아, 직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해볼게요.
아, 그래요?
스포츠맨십.
네. 어, nice.
이기는 사람이 보통 나중에 치게 해주거든요. 패자는 보통 이제 스캠으로 빨리빨리 치고 내려와야 돼요.
아.
<laughs> 눈치 없네요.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laughs> 그렇죠.
일 초 일 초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지금.
그럼요.
네.
자기 피알 시대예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징글님의 위닝샷.
네. 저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표정이 정말 밝아졌어요, 징글씨가.
조금 뭐라고 했거든요. 아, 나이스.
야, 제가 가운데 서겠습니다. 네, 둘이 싸울까봐.
네네네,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축하드려요.
아, 아니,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저도. 예. 진심으로 팀전일 때 못한 게 좀 너무 죄송스럽고, 그렇지만 또 마지막에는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예.
다섯 게임을 못하다가 마지막 게임 한 게임으로 에, 한 삼, 삼십만 원 정도거든요.
미안한 마음은 가슴속에 묻고 맛있게.
아, 저도 소갈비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네.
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걸 또 제가 살 수 있어서
네. 영광이죠?
영광보다 반대 조금 약한 말이 있을까요? 봅니다.
일단 승글징글님이 저희 볼링매니아 채널에 볼링의 희열 세 번째 게임을 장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또 다음에 이런 콜라보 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있었으면 좋겠고, 일단 저희가 부르면 와야 되기 때문에 오든지 아무튼 어떤 뭘, 뭘 시키든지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각오가 돼 있으시죠?
그럼요.
그렇죠.
소원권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밥 먹고 우리 승글님이 계산을 하는 장면 가시죠.
네. 네. 아, 미안해.
여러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저도 제가 싫어요, 이런 제가.
몰빵. 네, 승자의 여유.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 와보, 와봅니다. 덕분에 덕분에. 한 명의 희생으로 지금 몇 명이 행복한지.
오늘 고기 좋습니다. 아, 잘 먹었다.
모두가 잘 드신 거 맞죠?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저도 해냈어요. 아니?
에이, 제가 뭐 하우스 멜로디하고 치는데 한 거예요?
아, 일단은 뭐 감사하다는 말씀.
고기는 목적이 있는 거 아니죠?
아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여러분. 이게 볼링매니아입니다. 이게 프로다. 이게 프로다.
예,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또 뵙겠습니다.
앙. 당구는 잘해요?
그럼요. 형님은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도 당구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렇지!
구멍이 없어요? 구멍이 없어요?
맞아 있잖아요.
어, nice shot. Nice shot.
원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만원빵?
어? 만원빵이요?
네.